여러분, 적그리스도라는 말씀을 들어보셨습니까? 아, 못 들어보셨어요? 적포도주라는 말은 들어보셨어요? 예, 대답이 더 많이 나오잖아요. 성경에 적그리스도라는 말이 나옵니다. <clears throat> 요한서신, 성경의 마지막 책인 <clears throat> 요한계시록을 기록했던 사랑의 사도 요한이 요한의 <clears throat> 편지글에 5번 나오는 단어입니다. 적그리스도. 영어로는 <clears throat> anti Christ. 우리 안티다 그러잖아요. 안티팬이다 그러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clears throat> 안티팬들이 있는 거예요. 그걸 적그리스도라 그래요. 어려운 게 아닙니다. 무슨 뜻인가? <clears throat> 한마디로 쉽게 말한다면 예수 <clears throat> 그리스도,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clears throat> 대적하는 모든 세상의 시스템, 모든 것들을 말합니다. 대적하는. <clears throat> 여기에는 물론 사람이 있겠지요. 또 권세자들이 있겠지요. <clears throat> 또 사람의 마음, 세력, 시스템, 문화, 이론, 이데올로지, 체제, 이런 모든 것들이 전부 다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힘으로 작용하면 그것은 적그리스도의 세력이 되는 거예요. 적그리스도의 세력은, 아니 목사님 세상 잘 돌아가고 있는데요, 숨어 있어요. 보이지 않아요. 그림자와 같아요. <clears throat> 여러 모양으로 숨어 있고 흩어져 있기 때문에, 왜? 영적인 영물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흩어져 있지만 <clears throat> 때가 되면 총력을 다해서, 총력이 아니 사력을 다해서, <clears throat> 마음을 다해, 힘을 다해, 뜻을 다해, 목숨을 다하여 다시 오실 영광의 몸으로 다시 오실 만왕의 왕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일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이에 대하여 <clears throat> 사도 요한은 요한일서 4장 3절에서 이렇게 증언합니다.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영적인 거예요, 신적인 거예요, 귀신적인 거예요. <clears throat> 예수를 시인하지 않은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하나님께 속한 영이 있고 사탄에게 속한 악령 귀신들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clears throat> 곧 적 그리스도의 영이니라, 사탄의 영이니라. 오리라 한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지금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벌써 세상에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이게 사탄이가, 타락한 천사장이 창조주 하나님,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에게 반란을, 쿠데타를 일으키고 <clears throat> 자기의 세력들을 이끌고 타락한 천사들을 이끌고, <clears throat> 이놈들이 귀신들이에요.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이에요. 이놈들을 <clears throat> 이끌고 세상 나라를 자기 나라로 만들려고. 그래서 <clears throat> 죄를 짓게 해가지고 죄만 지어, 죄 있는 곳에는 무조건 임금 노릇합니다. 우리는 죄의 노예가 되고. 그러니까 죄 지으면 됩니까? 안 됩니까? <clears throat> 요한일서 4장 3절에서 분명히 이것이 곧 적그리스도 영이니라. 오리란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지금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clears throat> 최초의 사탄의 반란 이후로부터 죄가 이 세상에 들어온 것으로부터 죄가 있는 곳에는 <clears throat> 적그리스도 영, 사탄의 영이 역사하는 거예요. 이미 있습니다. 이미 맹렬하게 활동하고 있고, 다만 <clears throat> 전 세계를 속이고 가짜로 전 세계를 미혹케 하는 적그리스도 영에 완전히 사로잡힌 그러한 <clears throat> 육체적 실체, 존재적 실체의 세계적 권세자가 <clears throat> 나타나게 되겠지요. 주님 부활의 육체, 부활의 영광의 몸으로 <clears throat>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사탄 충만한 적그리스도가 육체적 권세적 실체로 드러나게 되어서 머리를 두 개로 <clears throat> 두 머리 속에 두 체제를 이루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적그리스도의 영, <clears throat> 사탄의 미혹하는 시험 출제 경향에 대해서 마태복음 4장에서 <clears throat> 그리스도 예수가 적그리스도 사탄이 귀신이 우리를 어떻게 유혹하고 시험에 빠뜨리는지를 <clears throat> 세 가지로 몸소 보여주신 것입니다. 얘들아, 이렇게 풀어야 돼 시험을. 첫 번째가 뭡니까? <clears throat> 돌덩이를 떡덩이, 떡덩이지만 어때요? 밥을 말하는 거예요. 밥. 우리한테는 밥입니다. 자, <clears throat> 그래서 떡 문제지만 밥 문제, 먹고 사는 문제, <clears throat> 다시 말하면 경제 문제, 돈 문제로 시험에 온다. 예수님이 이때 이 시험을 <clears throat> 이길 때가 어떤 때였습니까? 40일 밥을 굶었을 때입니다. 인간의 극한 상태에서 누가 이때 <clears throat> 밥 주면 어때요? 예수고 뭐고 신앙이고 뭐고 눈에 뵈는 것 없이 탁 먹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팥죽 한 그릇 때도 먹는데 예수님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먹고 사는 게 사람이요. <clears throat> 우리가 동물이 아니야, 개돼지가 아니야. 우리는 사람이야, 사람. 하나님의 자식이야. <clears throat> 하나님의 자식은 하나님 아버지의 말을 듣고 살아야 돼. 그게 사람이야. 두 번째 과목, 하나님의 능력을 <clears throat> 자기 마음대로 자기 사리사욕을 위하여 사용하려고 하는 유혹이 있을까 없을까요? 뛰어내리라, 그럼 받아줄게. <clears throat> 예수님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세 번째, 가장 고난이도의 시험입니다. <clears throat> 이것 하나님을, 예수님을 높은 산에 모시고 올라가가지고 <clears throat> 적그리스도 사탄이 유혹합니다. 천하만국의 영광과 <clears throat> 권세를 다 보여주고 난 다음에 <clears throat> 예수 그리스도여, 나를 한 번만 경배해라. 딱 한 번. 당신의 영혼을 한 번만 팔아라. 십자가 지고 고생하지 말고 딱 한 번만 팔아라. 딱 한 번. 딱 한 번만 타협해라. <clears throat> 뇌물 딱 한 번만 받아라. 바람 딱 한 번만 피워라. 포르노 딱 한 번만 봐라. 11조 딱 한 번만 떼먹어라. 주일 딱 한 번만 떼먹어라. 딱 한 번만, 딱 한 번만, 딱 한 번만. 요 딱 한 번 때문에 딱 걸리는 거예요. 딱 걸려. 딱 걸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한 번의 실수가 영생을 좌우할 수도 있어요. 데살로니가전서 5장 3절은 <clears throat> 앞으로 전 세계적인 차원에서 일어날 <clears throat> 적 그리스도의 영, 적 그리스도의 신, 적 그리스도의 정신의 마음에 간사한 속임수에 속아서 <clears throat> 멸망하는 사람들에 대한, 거기에 성도들도 포함되면 안 되겠는데 주님의 경고가 이렇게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clears throat> 작년에 우리 얼마나 평화에 대한 기대가 있었습니까? 평안합니까? 평안해요? 그때부터 알아차렸어야죠. <clears throat> 그들이 평안하다 할 그때 아직도 지금 정신 못 차리고 있는 분들이 많아요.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른 것 같이 멸망이 갑자기 <clears throat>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르는 것처럼, 강도가 들이닥치는 고통이 이르는 것처럼 갑자기 갑자기 준비하지 않된 상태에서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무엇을? 멸망을. 이게 농담처럼 여겨집니까? <clears throat> 소돔과 고모라에 있는 롯의 가족들에게 아브라함을 통하여 천사들을 통하여 <clears throat> 빠져나와야 된다고 했을 때 농담으로 여겼잖아요. 노아의 방주 때에 <clears throat> 물심판이 있다고 할 때에 수많은 사람들이 농담으로 여겼어요. 미친놈들로 여겼어요. 성경을 읽어보세요. 성경을. <clears throat> 여러분, 마지막 추수 때가 되면 각자 자기 나름대로의 마음과 생각과 고집과 <clears throat> 편견과 각자 소견을 따라서, 각자 소견입니다. 자기 책임입니다. 각자 소견을 따라 행하였더라. 사상이 어둠이 일어났어요. <clears throat> 우리가 예수 믿는다고 하나님 백성이라고 각자 소견 버리지 않으면은, 하나님 소견, 하나님 마음으로 하나 되지 않으면 어떤 일을 하냐? <clears throat> 앞으로 마지막 추수 때가 되면 알곡과 가라지, 성경에 있습니다. 그리스도와 적 그리스도, 성경에 있습니다. <clears throat> 하늘나라와 세상나라, 땅의 나라, 선하고 거룩한 세대와 악하고 음란한 세대의 <clears throat> 두 정신, 두 마음, 두 이데올로기를 따라서 두 종류의 서로 대적하는 범세계적인 <clears throat> 연합, 동맹, 시스템, 네트워크가 <clears throat> 형성될 것입니다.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시편 2편 2절, 2편 2절 3절에서 예언하고 있는 이런 일들을 도모하게 될 것입니다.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clears throat> 이 군왕, 왕입니다. 수많은 왕들. 지금 이 나라에, 이 목사님, <clears throat> 지금 이 세상에는 왕들이 없는데요. 높은 사람들만, 높은 사람들, 지도자들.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요. <clears throat> 나댄다고요. 자기가 하나님인 것처럼 관원들이, 높은 지도자들을 말하는 겁니다. 서로 꾀하여, 꾀하는 거예요. 장꾀를 부리는 것입니다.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 여호와는 구원자 하나님이고 이름의 뜻이 <clears throat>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자가 되십니다. 아멘. <coughs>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 <clears throat> 하나님이 보내신 히브리 말로는 메시아, 헬라 말로는 기름 부음 받은 자를 크라이스트, 그리스도를 대적하여, 엔타이, 대적하여, 안티하여, Antichrist하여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들은 우리가 복음 전하고 <clears throat> 교회가 윤리적으로 이렇게 가르치고 올바른 진리를 이야기하는 것이 <clears throat> 무한한 쾌락과 무한한 죄를 짓는데 enjoy 하는 데에 방해된다라고 생각해. 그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는도다. 이상한, <clears throat> 전 세계적으로 지금 이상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죠. 이상한 법, 이상한 정신, 거기에 춤추고 있어요. 그런데도 <clears throat> 교회가 지도자들이 뭐 하는지는 몰라가지고 멍하니 있어도 되겠습니까? <clears throat> 체제전쟁이 과거에는 좌다 우다 공산주의다 자본주의다 이렇게 체제전쟁이 일어났다면 이제는 원래 그랬어요. <clears throat> 하늘의 체제와 땅의 체제의 싸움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디에 연합되기를 원합니까? 하늘과 땅의 차이가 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clears throat> 가라지와 알곡을 구별하기 위하여 조금 하늘의 체제를 처음에는 조금 힘들어 보이게 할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이 전쟁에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clears throat> 오늘 본문 시편 133편의 시를 하나님의 사람 다윗이 성령으로 감동되어 가지고 다윗 왕이 성전으로 올라갈 때 지었던 시입니다. 아다시피 <clears throat> 다윗은 왕이 되기 전에 자기 장인어른 <clears throat> 사울 왕에게 골리앗 때려잡고 이러니까 온 백성들이, <clears throat> 특별히 인물도 이뻤나 봐요. 저처럼 웃는 사람 뭡니까? <laughs> 농담입니다. 그런데 어때요? 다윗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특히 여인들이 사울의 죽인 자는 천천이지만은 골리앗을 때려잡은 저 영웅 다윗은 만만이로다, 만만이로다. 그러니까 다윗의 인기가 상승하는 것입니다. 사울은 어때요? <clears throat> 지지도가 떨어졌던 거예요. 그러니까 어때요? <clears throat> 이 권력에 환장했잖아요. 사울이 저 죽여야 되겠다. 자기 사위인데.
자기 집안의 권세를, 권력을 빼앗을 존재라고 때려 죽여야 된다. 사울 왕 속에 시기와 질투를 충동질하고 <clears throat> 가족을 원수로 만드는 사망의 영, 이간질하는 영, 사망의 영이니까 10년 넘게 포기를 안 해요. 바로 왕처럼. <clears throat> 저거 쳐 죽여라, 때려 죽여라. 그러니까 온 백성들이 <clears throat> 마치 예수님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호산나 다윗의 오시는 왕이여 했던 <clears throat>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조금 지나니까 어때요? 선동당해가지고 어린아이들이니까 <clears throat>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으세요. 바라바를 풀어주세요. 강도를. 똑같은 일이 벌어졌잖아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다윗 왕이 얼마나 백성들, 국민들로부터 배신당했겠습니까? 특별히 여자분들로부터. 농담입니다. 여러분, 인간의 마음은 갈대와 같아요. 또 <clears throat> 사울 왕을 함께 왕궁에 섬겼잖아요. 사위였으니까. <clears throat> 그때 지도자들, <clears throat> 그 왕의 그 왕실에서 같이 섬겼던 동역자들, 동지들이 어떻게 됐겠어요? 왕이 <clears throat> 자기 총애했던 <clears throat> 다윗을 이젠 죽여야 된다, 정적이다 그러니까 그 10년 넘게 죽이는데 앞장선 거예요. 권력의 시녀 주구 노릇을 하면서 죽기까지 앞장서자. 그러니까 어때요? <clears throat> 다윗에게는 대놓고 원수인 거예요. 근데 그때 하나님이 위로자 한 사람을 붙여줬잖아요. 누굽니까? 사울 왕의 <clears throat> 장남, 왕위 승계서열 1위인 요나단을 여인의 사랑보다 더 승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다윗을 위로하는 거예요. 다윗 10년 동안 훈련받았어요. <clears throat> 다윗이 아무리 골리앗을 때려잡아도 지혜가 필요하고 이 영적 싸움이 나라를 하나님 나라로 되돌리는 이 땅의 죄악된 세상의 싸움이 얼마나 힘든지를 <clears throat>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쁜 놈도 다 때려 죽인다 그게 아니라 사랑을 배워내는 거예요. 제일 마지막에는. 그래서 <clears throat> 다윗이 이러한 인간에 대한 환멸, 친구에 대한 배신감, 상처와 원한이 하늘에 사무치는데 이 모든 것을 어때요? 무한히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다 씻어버린 거예요. 상처와 원한과 절망과 좌절과 배신감이 치를 뜨는, 내 눈에 흙이 들어오기 전에는 절대로 용서 못한다는 치를 뜨는 이런 모든 것이 다 씻겨 내려가는 거예요. 강 같은 사랑으로. <clears throat> 그러고 나서 다윗이 마침내 천우신조, 천신만고, 하나님이 도우셔서 <clears throat> 하나님의 기름 부으신 그 뜻대로, 그 예언적인 정해진 뜻대로 다윗이 온 이스라엘 12지파 <clears throat> 전체 이스라엘 왕이 됩니다. 그때 <clears throat> 이 시를 성전으로 올라가면서, 예배드리러 올라가면서, <clears throat> 오늘 기쁨의 교회 성전으로 예배드리러 올라가면서 불렀던 노래입니다. 뭐라고 하느냐, 한마디로 <clears throat> 이스라엘의 왕입니다. 왕이 만왕의 왕 그리스도의 대행자인 <clears throat> 다윗이 나의 백성들이여, 나의 형제들이여, 나의 백성들이여, 너희가 서로 연합하고 동거하면, 신약적으로 말하면 서로 사랑하면, 신약적으로 말하면 원수까지도 사랑하면, 그것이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보시기에 선하고 아름답고 합당하다. 내 백성된 너희들이 한 형제로 이렇게 연합하고 동거하고 <clears throat> 서로 사랑하고 교회 안의 왼수, 집안의 왼수, 포항에 있는 왼수들까지도 서로 사랑하고 연합해낼 수 있으면 대제사장 아론에게 부었던, <clears throat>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 죄인들의 영원한 큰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clears throat> 부어졌던 하나님이 직접 자신의 에센스를 짜주셨던 지혜의 기름 부으심, <clears throat> 권능의 기름 부으심, 사랑의 성품의 기름 부으심을 부으셔서 <clears throat> 한 마음 한 뜻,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의 마음으로 한 마음 한 뜻 된 <clears throat> 한 지체 한 몸, <clears throat> 이 큰 질그릇이 만들어지면 거기에 이게 구멍이 안 뚫리고 한 마음 한 뜻으로 다 <clears throat> 완전히 밀봉되어 가지고 봉한 샘물처럼 되어질 때, 완전한 질그릇으로, 큰 질그릇으로 기쁨의 공동체가 되어질 때, 거기에 넘치도록 넘치도록 여러분 좋아하는 기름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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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어주겠다는 거예요. 영적인 속사람의 지각을 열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3절에 나타나는 것처럼 이렇게 <clears throat> 내 백성이 형제가 되어 연합하고 동거하면 복을 명하셔서 <clears throat> 장차 저 영원한 천국에서 맛볼 수 있는 영생 복락, 영생의 복락을 예고편으로, 본편은 어디에서? 영원 천국에서 누리게 될 것이고, 예고편으로 그런 하나님 말씀대로 서로 사랑하고 원수까지 사랑하고 연합하고 동거하게 되면 그 영광의 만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이 떠나지 않고 심방만 하지 않고 visitation만 하지 않고 habitation, 서로 사랑하면 여기에 거주, 동거, 동락하신다는 것이. 할렐루야. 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뭉치는 게 죽고 사는 문제입니다. 우리는 예수 정신, 예수 말씀, <clears throat> 예수 사상, 성경으로 아버지 말로 뭉쳐야 되는데 이게요 <clears throat> 죽고 사는 문제입니다. 그런데 한국 교회가 <clears throat> 이제는 열방을 밝히는 교회가 되어야 되는데 뭉치고 있습니까? 뭉치고 있어요? 요한복음 13장 35절에 <clears throat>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서로 연합하고 동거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 <clears throat> 모든 포항 사람, 모든 세계의 사람들이 너희가 사랑이신 하나님의 제자인 줄 알리라. 이 기본이 안 되잖아요.
이 기본이 안 되면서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합니까? 그래도 하나님이 많은 일들을 맡기시는 걸 보니까 좀 인정은 받은 것 같아요. 그래도 아직 갈 길이 멀지요? <clears throat> 갈 길이 뭡니까? 멀지요. 멀지요. 아버지 말대로 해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성령에 사로잡히기를 축원합니다. 육신적, 세상적, 인간적으로 생각하지 마시기를 축원합니다. 땅에 떨어진 길갈의 수치를 돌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제가 너무 힘들고 <clears throat> 어렵고 눌릴 때요, 두 가지 비법이 있습니다. 시간이 좀 갔지만 두 가지 비법 소개할까요? 해소하고 <clears throat> 이 마음의 눌림과 답답함을 해소하는 두 가지 방법, 나름대로의 목회 경험에서 깨달은 겁니다. 첫 번째는 <clears throat> 고린도후서 11장 16절부터 33절을 쭉 묵상을 합니다. 그거는 <clears throat> 사도 바울이 이방인에게 복음 전하기 위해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고 복종하기 위해서 <clears throat> 그가 지불해야만 했던 고난의 목록들입니다. 그 중에 몇 가지만 제가 읽어볼게요. 고린도후서 11장 27절에서 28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clears throat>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이외의 일은 고사하고 <clears throat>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네. <clears throat> 이 외에도 수도 없이 매맞고 죽을 뻔하고 오해당하고 이런 <clears throat> 사도 바울이 사도의 길을 걸어가면서 이방인의 사도의 개척의 길을 걸어가면서 <clears throat> 그가 당한 고난의 목록들을 제가 읽으면 조금 내가 고생한 것 같고 힘든 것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하나님께 너무 죄송하더라고요. 부끄럽더라고요. 이걸 가지고 속상하고 회복이 되는 거예요. 남의 불행과 고난은 나의 위로가 되더라고요. 주님은 더한 고생을 했잖아요. 십자가 고생했잖아요. <clears throat> 두 번째 비결은요, 고린도전서 13장을 <clears throat> 여러 번 <clears throat> 그 성경 앱을 틀어놓고 듣습니다. 반복, 무한재생. 들으면요, <clears throat> 계속 듣고 있으면 말씀이 탁탁탁 박혀요. 고린도전서 13장 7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믿음은 견디는 거예요. 답답한 걸 견디는 거예요. <clears throat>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참으며 하나님 아버지는 모든 것을 믿으며 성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것을 바라며 하나님 아버지는 모든 것을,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것을 견디시는 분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clears throat> 어리석고 부끄러운 흉악한 죄를 얼마나 오래오래 견뎌주셨습니까? 하나님께 끊임없이 반란하는 이 세상 나라들과 이 대한민국을 얼마나 오랫동안, 저 북한도 얼마나 오랫동안 견뎌주셨어요. 참아주셨어요. 그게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근데 마귀가 이 사랑을 못 깨닫게 하잖아요. <clears throat> 여러분, 우리 기쁨의 교회에 이름을 넣어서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시작. 기쁨의 교회는 모든 것을 참으며, 기쁨의 교회는 모든 것을 믿으며, 기쁨의 교회는 모든 것을 바라며, <clears throat> 기쁨의 교회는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입니다. 기쁨의 교회입니다. <clears throat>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한국 교회입니다. 기독교면 우리가 기독교요. 남 욕할 거 없어요. 우리 가슴을 찢고 나로부터 각성이, 나로부터 회개가, 나로부터 부흥이 일어나야 됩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이제 우리 기쁨의 교회, 아니 우리 각자 기쁨의 교회에 한국교회 장자교단인 <clears throat> 예장 통합교단 104회 총회가 여기에서 열립니다. <clears throat> 2, 3천 명의 손님들이 오십니다. 기자들과 총대들과 많은 분들이 옵니다. 많은 문제를 가지고 옵니다. 데모권들도 있을 것이고 많은 일들이 일어날 겁니다. 속상하고 아픈 일들도 <clears throat> 저는 총대로 15년 이상 가보니까 경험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clears throat> 여기가 마치 창일한 요단강물처럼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요단강물처럼 되어 있지만 영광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에 세상의 모든 정신들은 이 자리에서 죽고 예수 십자가와 죽고 역사의 가나안 땅, 한국교회에 맡기신 가나안 땅, 이 민족의 역사의 통일 비전의 부흥의 비전의 가나안 땅으로 다시금 교단총회와 한국교회 하나님 나라가 전진하게 되는 위대한 역전의 반격의 일들이 이번 교단총회의 섬김을 통하여, 여러분의 섬김을 통하여, 여러분의 기도를 통하여 나타나게 되기를 축원합니다.